자, 하나 더 해봅시다. 천간합에 대해서 예전에 주장처럼 합화, 합의, 불화 이런 걸 따지지 말고 합과 충 과정에 발생하는 충격 강도나 합의 강도, 충의 강도, 뭐죠? 인력, 척력의 강도를 살펴라. 그 강도에 따라서 무령 변화가 반드시 다를 것이다. 예를 들어서 십신생극은 이렇게 표현해요. 갑과 기 사이에 정이 있으니 갑이 정을 생하고 정화가 기토를 생한다. 이거 봐봐. 오로지 십신생극이라, 이런 걸 십신생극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수로서 관사를 인화하는 형세다. 그런데 이거를 에너지 움직임으로 살피면 전혀 틀리다 이거예요. 이거는 겉으로 보면은 갑이 이렇게 생하고 이렇게 생하고 이건 이거 십신생극이라. 하지만 구조를 살펴보면 천간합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 합이죠. 그죠? 이 합하는 과정은 반드시 이렇게 된다고. 왜냐하면 원래도 그렇지만 연애에서 일로 가잖아요. 그렇죠? 그럼 연애에서 나를 향하여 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갑기 합의 인력이 있기 때문에 이 정화가, 이 정화가 기토를 향해서 오는 긴, 긴장도라고 해야 되나? 접근의 압박 강도가 전혀 틀리다고. 예를 들어서 기, 갑, 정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갑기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합을 해. 즉 무슨 말이냐? 정화의 밖에 있다고. 그죠? 정화 밖에 있잖아. 그러면 정화는 생뚱맞게도 어떻게 되냐면 이 구조의 흐름은 이렇게 돼요. 갑이 정화를 생하고, 만약 십신생극으로 보면 정화가 멀리서 기토를 향해 온다고. 자, 그러면 이, 이 구조랑 이 구조랑 똑같아요? 당연히 틀리죠. 근데 명, 십신생극의 명칭은 뭐냐면 관인상생이야. 아까 이야기했지만 동일해. 이상하지? 이상하잖아. 분명히 시공간이 다른데 명칭은 어떻게 관인상생이냐고. 그리고 여기에서 에너지의 강도가 전혀 틀려진다고. 이게 중간에 끼어있는 협자로서의 정화는 원하든 원하지 않든 기토가 할 수 없이 엄청나게, 그러니까 원하지 않아도 알아서 관직을 맡는 이런 개념이라면 이 구조는 그 관직을 맡는 정도가 전혀 틀리다는 거예요. 이건 당연히 못하지, 여기 이거보다는. 맞잖아요? 이게 뭐다?
합, 천간합의 시공간을 살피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래도 관인상생 저래도 관인상생 이런 식으로 분석해서는 안 된다고. 자, 예를 봅시, 예를 하나 봅시다. 이 여인이 삼십일 세 이천사 년 갑신년에 유부남과 깊은 사이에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이 남자와 함께 살 수 있을까 고민한다. 이게, 자, 봐볼래요? 자, 좀 키워서 봅시다. 이제 이, 이 여인은 어차피 연간에 있는 이것 갑기합하고 있죠. 그죠? 근데 여기에서 경금은 갑기합을 깨고 싶어도 멀리 있으니까 계속 깨긴 깨려고 노력은 하지만 깨는 정도가 심하지가 않죠. 그죠? 만약에 병이 아니라 여기 경이 있다면 이건 반드시 유부남으로, 유부남하고 인연이 되지만 이상하게 비틀리고 깨지고 하겠죠. 전혀 다른 얘기예요. 그런데 자, 여기에서 예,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 갑기합을 하고 있는데 갑신년에 이 여인은 유부남과 깊은 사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이때 이 남자의 입장을 봐봐요. 자월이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이 병화를 향하는 마음, 이 병화가 기토를 향하는 마음, 이게 뭐냐면 이 여인이 느끼는 남자의 사랑이에요. 그런데 이게 갑기 합 사이에 끼어서, 응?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강력한 병화를 느낀다고. 왜냐하면 갑기 합 사이에 끼어 있기 때문에. 이건 이렇게 보는 건 시공간과 에너지를 보는 거예요. 달리 표현하면 이 갑의 사랑을 기토는 뼈저리게 느껴요. 왜냐하면 원하지 않아도 갑기합으로 이렇게 압박을 해오기 때문에 이 남자가 엄청나게 잘해준다는 뜻이 돼버리죠. 그죠? 그러니까 유부남과 깊은 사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아니, 벗어나겠냐고, 이 갑이 주는 이 병화의 그 화려함 때문에. 근데 만약에 기토가 갑, 병화가 밖에 있어요. 연애 병이고 월이 갑이고 일이 기토라고 칩시다. 만약 이 경우가 된다 그러면 이 여인이 느끼는 갑의 사랑은 어때요? 이것보다 훨씬 못하죠. 왜냐하면 갑기합의 인력을 벗어나 있잖아요. 갑은 요리 갔다가 요리 이렇게 온다고. 시공간이 전혀 틀리고 에너지의 강도가 전혀 틀리잖아요. 그러면 또 여기에 경금이 이렇게 있으니까 갑기합을 깨려는 경금의 강도가 또 전혀 달라지죠.
그러면 달리 표현하면 뭐냐면 주위의 반대에 빠르게 수용하느냐 아니면 끝까지 버티느냐를 결정하는 게 이런 경, 경금의 위치라고. 중간에 끼어 있다면 하고 싶어도, 연애를 하고 싶어도 하려고 하면 이상하게 방해꾼이 나타나서 깨버려. 근데 이런 구조는 아니라. 깨려고 하는 의지가 약해. 밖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더 감질맛이 나겠죠. 이게 그냥 확실하게 깨는 것도 아니고 깰똥 말똥 이렇게 하니까는 아예 뭐. 그런데 남자의 사랑은 병화로 끝내주게 압박을 해오지. 그러니까 못 벗어나는 거야. 이것이 뭐다? 시공간으로 에너지 파동으로 뭐를 살핀다? 구조를 살피는 거다. 그 중에 지금 천간합을 설명하는 것 뿐이고, 거기에 에너지 파동의 게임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뭐다? 어려운 말로 협자다. 아이, 너무 책 빨리 써야 되는데 이제 이제서야 두 번째 그 이제 수정 중이고 수정하면 이제 출판하겠지만 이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에 따라서 압박 강도, 에너지 강도가 달라진다. 이거 이해하지 못하면 그냥 대충 깊은 사이인지 엄청나게 깊은 사이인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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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렁슬렁 사이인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이런 것이 있으니까, 협자라는 게 있으니까 달라지는데, 중요한 거는 뭐다? 합화, 합의, 불화 이런 거 믿지 마라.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다. 구조를 살펴라. 합은 무조건 하는 거야. 단지 여기에 합하는 과정에 좀 뭐가 상하고 비틀리고 뭐 왜곡되고 휘어지고 이러는 거지, 무슨 구조가 있으니 뭐 중간에 끼면 못한다 이런 말 믿지 말라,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